안녕하세요, 강멍뭉입니다. 크림테인 광석을 직접 캐는 것이 귀찮아서 크툴루의 눈을 잡으며 쉽게 얻으려고 했다가 패배의 상처만 얻게 된 무력의 강멍뭉입니다. 영상 편집을 미루고 게임 플레이만 계속했더니 플레이 녹화본이 약 39시간 정도 누적되어 있어요. 하지만 아직 하드모드에 진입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어떤 삽질을 했기에 아직도 하드모드 진입 전이냐고요? 지금부터 그 썰들을 풀어볼게요. 한동안 설원, 사막을 파밍하면서 많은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슬라임도 왕창 처치하고 킹 슬라임도 어렵지 않게 무찔렀어요. 제법 자신감이 생긴 저는 크툴루의 눈을 연속으로 소환해 무찌르면서 크림테인 광석을 많이 많이 모았습니다. 크림테인 주괴를 이용하여 아이템을 만들고 싶은데 조직 표본이 없어서 만들 수가 없어요. 아직 크툴루의 뇌를 처치하지 못하는 똥손이지만 주변에 날아다니는 눈알들을 처치해서 조직 표본을 야금야금 모았습니다. 헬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다가 고블린 땜장이를 발견했어요. 드디어 아이템을 재단련하고 장신구를 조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죽음의 인도자 곡괭이를 만들고 크림슨 방어구를 갖춰 입고 지옥석을 캐러 갔어요. 한동안 지옥을 파밍하며 지옥석 주괴를 얻어 molten 방어구, 녹아내린 곡괭이, volcano molten fury를 만들고 지옥 용광로를 캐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마침 고블린 부대가 몰려와서 가뿐하게 물리쳤습니다. 그동안 모아왔던 아이템들을 이용해 테라스파크 부츠도 만들었어요. 이쯤 되니까 크툴루의 눈은 대충 해도 잡을 수 있고 크툴루의 뇌도 처치 가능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테라스파크 부츠를 얻고 나니 테라 블레이드가 너무 갖고 싶습니다. 빨리 던전을 파밍하고 하드모드에 진입하고 싶어요. 우선 던전에 들어가려면 스켈레트론을 잡아야겠죠? 하지만 스켈레트론은 만만한 존재가 아니었어요. 아, 행상인이 사냥꾼의 망토를 팔러 왔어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망토인데 돈이 없어서 바로 살 수가 없어요. 틈틈이 파밍해두었던 아이템을 처분하고 사냥꾼의 망토를 구매했어요. 테라스파크 부츠를 신고 사냥꾼의 망토를 걸친 제 모습 정말 짱기짱기죠? 매일 밤 스켈레트론에게 죽어나다 보니 던전까지 뛰어가는 것이 너무 귀찮아져서 하드모드 진입 이후로 계획하고 있던 NPC 분가를 앞당겨 진행하였습니다.
이곳은 기계공, 고블린 땜장이를 위한 집이에요. 던전에서 기계공을 만나지 못해서 그런지 고블린 땜장이 행복도가 낮아서 pylon을 팔지 않네요. 정글 친구들을 잠시 이주시켜서 30 pylon을 구매했어요. 이제 pylon을 이용한 지형별 텔레포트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스켈레트론을 처치하지 못하는 게 하도 답답해서 테라리아 관련 모 카페에 질문 글을 썼더니 감사하게도 여러 선배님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선배님들의 조언대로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보았지만 똥손인 저는 스켈레트론을 처치할 수 없었습니다. 이 똥손으로 마스터 모드는 더 이어나갈 수 없겠다며 좌절하고 있던 차에 아레나 간격이 너무 좁지 않냐는 선배님의 댓글을 보고 한 줄기 빛을 얻어 아레나 다 때려 부수고 다시 지었더니 겨우겨우 스켈레트론을 처치할 수 있었어요. 이때는 정말 뻥 안 치고 제 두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졌었습니다. 조언을 남겨주셨던 모든 선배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드디어 던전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계공을 만나고 하드모드 상자 주변에 표식도 남겨두고 무라마사 검도 3개나 얻고 던전을 졸업했어요. 물욕이 많은 저답게 밤에 칼날을 2개나 만들었습니다. 옵션이 좋은 건 계속 가지고 있고 옵션이 구린 건 재료로 쓸 거예요. 하드모드 진입 후 정글에서 아레나를 짓기는 버거울 것 같아서 미리 플랜테라용 아레나를 만들어 놓고 워로프를 처치하러 지옥으로 내려갔어요. 스켈레트론보다는 쉬울 것 같다고 자신만만하게 갔지만 어쩌면 워로플이 저에게 더 많은 죽음을 선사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떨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온 이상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마스터 모드에서 꼭 테라 블레이드를 얻고 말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무력의 강멍뭉이니까요. 39시간 플레이한 내용의 요약은 여기까지. 저의 모자란 모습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워로프를 무찌르고 하드모드 세상을 용감하게 탐험하는 모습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